안녕하세요, 그냥입니다. 이제 보일러 교체를 시작으로 이제 집수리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금 보일러가 십 년이 넘은 보일러고, 지금 이게 친환경 보일러로 교체를 하게 되면 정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작년까지는 이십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이제 공급 대수를 늘리고 이제 지원금을 절반인 십만 원으로 줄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이고 숨차. 설치 기사님이 오셨다고 해가지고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저희가 배관 청소하면서 다 빼기는 하는데 지금 얘 부속 자체가 철이기 때문에 녹은 발생할 수 있는, 예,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 계속 계속 생-, 계속 생기죠.
이건 되게 권장은 드리긴 해요.
음.
이건 진짜 연통하고 이 배관이 이게 린나이에서 지금 대성으로 가는 거잖아요.
네.
배관 좀 연장을 해야 돼요. 이건 다 서비스로.
네. 아.
연통도 조금 길게 연장은 하긴 해야 돼요.
네.
예, 그래서 이것도 다 제가 서비스로 이런.
아, 한 세 시간 정도 걸리시는 거예요?
아, 그 정도 재보셔야 될 것 같아요. 세 시간, 세 시간 반.
아. 그래서 지금 이게 보일러가 십 년이 넘은 보일러고요. 분배기까지 싹 다 교체하기로 했고요. 이따가 이제 또 이제 완료되면 어떻게 변했는지 영상 촬영할게요. 그 보일러 설치 때문에 수도 계량기를 끌어왔는데 이 수도 사업소에서 언제 이걸 와가지고 이거 뭐를 여기다가 뭘 해주고 갔네요. 뭐 이렇게 얼지 말라고 뭐를 해줘, 해놓고 갔어요. 저도 모르는 거를. <laughs> 수도 사업소에서 열일하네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디 지금 배관에 고여 있던.
네. 지금 배관, 예, 그쵸, 배관에 고여있던 거죠. 이거를 한 바퀴 돌려가지고 녹물 있으니까 한 두 바퀴 정도 돌려드릴게요.
네.
제가 연통 작업하는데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니까 연통하는 동안에 계속 해놓을 거거든요.
네.
네, 몇 바퀴 더 돌려가지고 최대한 깨끗한 물 나오게 열심히 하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거 이제 대성 거를 설치를 했는데 이제 설치를 해주신 거잖아요. 그럼 이제 추후에 이제 이게 이제 에이에스 받을 일 있으면 대성 쪽에 전화를 해서.
네. 저희가 설치 관련해서는, 그러니까 설치 관련해서는 저희 쪽이 일 년 무상으로 들어가시고, 만약에 기계적인 결함 있잖아요.
네. 네. 기계 결함은
네, 기계 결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성, 예, 에이에스 삼 년.
대성 쪽에 삼 년.
여기 보시면은 네이버 스토어 고객님 결제하신 거 있잖아요. 저희 바람보일러 결제하신 거, 거기 결제 내역 들어가면 영수증 발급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영수증 발급하시고 요거 서류랑 같이 첨부해서 그 다음에 시청에 제출하셔야 돼요.
네, 네. 뭐 이렇게 사진이랑 이런 서류 다른 건 다 필요 없나요?
어, 그거 사진은 제가 보내드릴 거고.
아, 네네.
예, 그리고
아, 보일러 설치가 끝났어요. 아, 역시 새거가 좋긴 좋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보일러 싹 지금 이제 교체 받았고요. 이제 이 분배기도 요번에 교체를 했어요. 이 분배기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어, 이게 교체 비용이 보통 이, 그러니까 이 밸브, 밸브 하나당 사만 원씩, 사만 원, 팔만 원, 십이만 원에서 십이만 원에 이 분배기까지 교체했어요. 이 condensing 보일러는 이렇게 물이 배수될 수 있는 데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배수구가 여기 이제 있어서 설치가 이렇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경보기, 씨오투 경보기도 저게 이제 의무 설치, 이제 의무화로 설치를 해야 돼서 저게 이제 설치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보일러 교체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정부 보조지원금을 받아서 십만 원까지 지원이 되니까 설치를 했고요. 어, 이제 이것도 보일러 설치하는 거 이제 잘 인터넷이나 찾아보셔서 이제 추가 비용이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거 잘 꼼꼼히 따져보시고 교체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따로 추가 비용 없이 이거 이제 뭐 연통 교체, 뭐 저 이 밸브, 이제 저 씨오투 경보기 해가지고 보일러 교체하는 거는 이제 한 칠십이만 원인가 그렇게 나왔고, 저거 이제 분배기 십이만 원 비용이 들었어요. 한 팔십사만 원 정도. 이제 거기서 십만 원을 이제 제가 다시 페이백 받을 수 있으니까 한 칠십사만 원 정도가 총 비용이 들어간 것 같아요. 보일러, 요즘 나오는 이런 condensing 보일러는 기대 수명이 한 팔 년 정도 된다고 하네요. 이게 옛날 보일러가 오히려 더 수명이 더 길고 이렇게 했었대요. 근데 이제 자꾸 이게 원자재 값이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이 내부의 부속들도 바뀌고 이렇게 하면서 이 기대 수명이 많이 줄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뭐 칠, 팔 년 쓰는 거면 뭐 문제 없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 보일러 교체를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나씩 차차 집 다 리모델링을 빨리 끝내서 올해 봄에는 여기 이제 이사 올 수 있게 빨리 공사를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집이 이런 상태여서. 그래서 이제 보일러 교체하시는 분들 이제 계시면, 어, 이런 거 이제 저는 어떻게 했는지 공유를 해 보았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